예, 민주통합당 성북갑 유승희입니다. 후보자께서 이천팔 년 오월 이십육일 어, 동생분에게 삼억 원을 빌리고 어, 현금 보관증을 써준 것으로 인사청문회 자료를 제출하셨죠.
예.
예. 어, 그런데 이제 동생께서 자필로 기재했다는 이 현금 보관증을 보면 어, 그 동생분의 주소가 안성시 어, 원곡면 내가천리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동생분이 당시에도 그렇고 줄곧 그 평택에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평, 평택하고 거기 내가천리하고라는 건 경계입니다. 경계라서 시, 시하고 경계가 돼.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자필로 쓰셨다는데 어, 실제로 거주한 주소를 쓰신 겁니까? 아니면은 거주하지 않은 주소를 쓴 겁니까?
자필로 쓴 건 전혀 아닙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아니, 그러니까 이 현금 보관증 삼억 원을 어, 그 보관자는 최문기 지금 내정자이고 현금 보관 요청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자필이라고 하는 거는 현금 보관 요청인의 자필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
그러니까 이걸 말하는 건데 이 현금 보관증이 이천팔 년도 에트리 원장 재직 시에 공직자 윤리법에 따라서 그 해마다 재산 신고할 때 그때 제출한 겁니다, 이게.
예,
예, 예. 그런데 어, 그 후보자께서 다소 불쾌하실 수는 있는데요. 어, 이십 년이 넘게 그 에트리에 재직을 그 하셨고, 이천육 년도부터는 약 삼 년간 원장으로 재직을 하셨죠.
예,
그런데 사회적 지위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어, 뭐 풍요롭게 살아오셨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후보자께서 이 벼농사를 하는 동생으로부터, 어, 삼억 원을 빌리고 그리고 오 년 동안 갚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누가 들어도 상식적으로 이 납득이 안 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후보자 동생분이 그 제가 뭐 실명을 지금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데요. 그분이 에, 그 경제적으로 얼마나 여유가 있는지 저희가 자료를 요청하기 위해서 자료를 요청했는데 사생활 보호라고 하는 이유로 이 자료 제출을 거부하셨습니다. 그건 알고 계시죠? 거부하셨죠? 자료 제출을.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볼 때, 어, 이것은 굉장한, 굉장히 수상한 현금 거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 뭔가 이게 부정하게 받은 돈을 동생을 통해서 세탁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 입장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전혀 뭐 그런 부분이 아니고 동생한테 동생이 여유가 있어서 제가 형편이 좀 어려워서 빌렸을 뿐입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그러면 후보자께서 지난 오 년 동안 삼억 원은 물론이고 그 이자조차, 이자조차 갚지 않았는데 어, 언제 삼억 원을 갚을 예정이십니까?
예, 어, 제가 원래 이자를 주겠다고 같이 명기를 하니까 동생이 형제간에 그럴 수 없다고 해서 지금 사실은 이번에 에, 갚으려고 저기 뭡니까 국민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제 갚을 예정이시냐고요? 예.
받았는데 그 대출 받은 거를 지금 통장에 넣고 그냥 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왜 결정을 못하느냐 하면 제가 만약 서울로 이사를 와야 된다면은 전세를 그걸로 가지고 저기 담당을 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가능한 한 빨리 저, 저도 괴롭습니다.
저는 이제 그 뭐 갚느냐 안 갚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음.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어 뭐가 그렇게 형편이 어려우셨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후보자께서 동생으로부터 어 과수원을 하는 동생이시죠, 이분이.
예.
그러니까 생업 자체가 과수원입니까?
예, 과수원입니다.
예, 이 동생으로부터 삼억 원을 빌렸다는 진술을 일단은 신뢰하기가 어, 곤란하고요. 어, 가장 상식적인 추론은 이렇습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는 동생이 형에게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삼억 원을 증여했다. 그러면은 어, 일억 원 이상일 경우에는 이게 증여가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금도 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전제를 하고 아마 한꺼번에 어, 지금 이제 세금을 아, 그러니까 매달 삼 년 동안 똑같은 음, 달에 똑같은 날에 이천칠백만 원씩 갚는 걸로 하고 거기에 따르는 세금을 내는 것으로 지금 이제 서류를 작성하셨어요. 어쨌든 그랬을 경우에 경제적 여유가 있는 동생이 형에게 삼억 원을 증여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다른 추론은 다른 거래의 대가로 동생이 삼억 원을 지불했다. 아니면 제삼자로부터 부정하게 받은 돈을 동생을 거쳐서 세탁했다. 라고 하는 그런 추정, 이 세 가지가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어, 후보자께서는 동생이 빌려줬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에, 이에 대해서는 그 소명 자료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납득할 수 있는 소명 자료를 지금 제출을 안 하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 이런 추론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어, 양지해 주시고 반드시 소명 자료를 어, 지금 제출을 해 주십시오. 답변을 왜 안 하세요? 제, 제출 못 하세요?
소명 자료를 어떤 부분까지 해야 되는지 저는 하늘에 맹세코 그 부분은
아, 그러니까 그렇게 막연하게 하늘에 맹세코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소명 자료를 제출해 주세요. 그리고 소명 자료를 제출하기 어려우면 소명 자료를 제출하기 어려운 점을 말, 그 소명 자료에다가 이유를 써서 적시해서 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그 에트리 원장 시절의 그 부실 관리로 이 삼십억 원 이상의 예, 손실을 봤습니다. 어, 후보자가 이천육 년 십일월부터 이천구 년 십일월까지 사 년 동안 연간 예산 육천억 원의 알앤디 인력이 이천 명 넘는, 어, 우리나라 굴지의 아이티 연구기관인 에트리 원장으로 재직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원장 재임 기간 중에서
일 분 더 하세요.
운영되어서 십오억 원 이상의 손실을 초래하고 연구기자재 구-, 구매도 부실하게 관리해서, 어, 십육억 원이 넘는 연구기자재가 프로젝트 종료 이후에 구매되도록 해서, 어, 추산되면 삼십억 원의 이상의 그 손실을 초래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 관리자로서의 자질이 있는지 이 근본적인 의문을 지금, 음, 제기하고 있는 건데요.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천팔 년 에트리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 결과입니다. 이것은 어, 에트리가 매년 평균 잔액 기준으로 삼백육십이억 사, 어, 사천팔백만 원에서 사백구십오억 이천칠백만 원을 외부 금융기관보다 평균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일 점 삼삼 퍼센트 낮은 이자율로 예탁 운영해서 이것으로 인한 손실이 십오억 육천만 원에 상당한 이자 수익 손해를, 어, 초래했다고.
네, 감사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파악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